이번 주말은 출발이 조금 늦었습니다. 지금 토요일 9시 정도 됐고요. 목적지는 강원도 횡성으로 갑니다. 팝업 TruckCamper 지인분들을 만나서 정보 교환을 좀 할 예정입니다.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네, 그러니까요. 아, 멋있네.
쭉 가 있어. 내일 아침에 보시면은
네. 야, 멋있다.
나가지고.
그러니까요. 아.
근데 여기 일로 오세요. 연기 일로 오세요.
예. 여기도.
근데 지금 그나마 우리 차들은 검증이 돼가지고 있는 차들이라서.
와, 예. 네, 그러니까요. 잘 노네.
아, 진짜 우리 강한 식구라서 아, 나 길도 속이 아주 아주 많이 상해.
<laughs>
세트가 뭐라고?
내가 16kg, 17kg가 나오더라니까.
맞아.
그래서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내가 얘 그런데 인접하고 나서 한 4kg?
<laughs> 근데 차가 높아져가지고.
4kg 정도 떨어져.
형거 4인치에다가 저기 뭐야 32인치를 꺼졌어. <laughs> 안 나와.
그래가지고 그래도 지금은
여기 봐봐. 야, 휠하우스 봐봐. 저기 높은 거.
야,
높네. 엄청 높잖아. 저기 콜로라도하고 똑같이 휠하우스가 나와.
그런데
아, 그러네.
정말 잘 나오네요. 제게 8.2kg 나와요. 그러니까 요즘에.
아이고.
제 거는 한
예.
근데 콜로.
예.
10kg는 무조건 넘고
아,
콜로라도 8.2km 잘 나온 건데?
11에서 13 정도
잘 나오는 건데.
예,
나와요.
저거 사륜 키고 험지 가면 1 나오는데.
예, 예.
<laughs>
그냥.
와, 웰컴 기프트를 주셨네. 잘 쓰겠다, 이거는. 이 테이블이 두 개가 됐어. 하나 더 있는데 두 개가 됐네. 이렇게 쏙 들어가고. 됐어, 됐어. 딱 들어가면은, 자, 밥 먹자. 잘 먹네. 히터를 틀고 이 정도만 틀까? 가습기를 틀고. 날씨 좋다, 그러마. 제니 캠핑장인데요. 아, 오즈크래프트 MX 있고, 여기에 다른 차들이 있어요.
이게 벽장이 없었어요. 양옆에 벽장이 커가지고 외부 저기 습기
아,
아, 이게 이렇게 빠진 건가 보네.
안에 이게 열면은 안에가 이게 이만큼 돼 있더라고.
이게 뭐예요?
열려 있어요.
이게 오는데
여기 짐을 실을 수 있다.
짐이
이게 그냥 쭉 다 짐인가 보네.
그러니까 양옆에.
응, 아, 양옆에.
이건 뭐예요? 옆에 보면은 옆에가
이쪽에 이게 있어요. 주유하고 이쪽을 해놨어요. 물 주유하고.
아, 주가 여기서. 아.
아, 잠시만요.
아, 그게 기름통인가 보네.
예, 기름 들어가고요, 그쪽에.
떡볶이 너무 매워. 맛있어, 근데.
예, 그래.
맛있어. 떡볶이 먹어, 맛있어.
그리고
매운데 땡겨.
예.
응, 좀만 더 먹어봐.
아, 맛있네.
약간 향신료에 향신료 들어갔나?
아, 나 이거 김치가
김치 맛있어.
몰라.
약간 그.
몰랐죠, 그러니까. <laughs> 그 사이. 야, 진짜.
<clears throat> 또 몰딩으로 <clears throat> 딱 하면 되는데.
멋있네. 야, 종류별로 다 있네.
저 밑에가 고버랜드 있어요, 고버랜드.
아, 멋있다, 멋져.
물테크 이런 거 달아요, 이런 거.
아우.
이쪽에다 이렇게 놓으니까 괜찮네.
이걸로 해서 dimmer만 하나 달면 돼요. 이거 dimmer만 달면은 요거 이렇게
아.
불 조절되고.
이렇게.
그리고 뒤에 요것도 다 dimmer로 해놨어.
청수 탱크는 뭐 용량이 얼마나 돼, 이거?
저 청수 안 달아놨어요.
왜 이건
아, 이거 뭐야, 밑에?
어때? 아, 저거 그냥 그거요. 뒤에.
물고 하나 이거 달려 있어서 그런데?
이거 안에도 불도 다 따로 있어. 붉은 불 있으면은 예를 들어.
그러니까 이어를 연결시켜놔야지 이렇게 넓어.
아, 판 달아야 되는데.
어머나.
아! 이쁘게 해놨을 때 찍어야죠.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도 이렇게 들어가는구나.
그럼 장비를 어떻게 가지고? 여기는 그냥 그냥 바닥에 자고 그냥 잠시 쉬었다가 내가 또.
그래가지고 저기 우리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저 활공장 올라갈 때 좋죠.
하나개 해수욕장하고 저 실미도 유원지하고 그 사이 산길로 가면은 모래사장이 참 좋아.
그렇다.
우리 사이트에서 올려놨더라고. 우리 걔들은 갔다
아, 그래요?
야, 이제 해가 떠서 텐트 말리고 있습니다, 다들.
왔다고 그 대관상에 있는데 거기. 그래가지고 거기 갔는데 거기는 모래사장을 그냥 아스팔트에서 한 두 개 돌고 나머지는 모래사장을 지나야.
에이, 뭐. 야, 완전히 어닝룸이 엄청 크네.
270도니까 180도인가?
이 180도인가?
와,
내 거 저 옛날에 그 어디야 같이 거 270도짜리.
네.
고버랜드 거네.
그래도 어마어마해.
야, 지플리 부럽다. 네.
이게 안에가 1900이지. 옆으로. 형님 거는 이게 1900이잖아요.
야, 가로 채침이 되는구나, 이게.
아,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
대신 이제 많이 튀어나오겠지.
많이 튀어나오죠.
<laughs> 이게 옆으로 많이 튀어나오겠지.
완전 가로 채침이 되네, 이거.
이렇게 하면 조금 넓어요.
이게 이만큼 튀어나왔어. 2cm가 나왔잖아, 지금.
야,
20cm, 20cm, 40cm가 나왔어.
가자. 야, 차 구경하는 재미가 있어. 야, 이거 좀 크게 해놨네. 예. 자, 철수하는 시간이에요, 이제 나. 좋은 데가 있네, 그러면. 와, 물 좋다. 들어갈 거야? 물 좋네, 물 좋아, 그지? 마지막 철수. 잘 구경하다 갑니다. 진짜 좋다.